안녕하세요. 캘리포니아 엘에이 근처에서 낚시가게를 하고 있는 강원도 촌 아줌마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미국 엘에이에 있는 LAX 공항에서 인천국제공항까지 직항 비행기는 과연 어떤 항로로 어디로 어떻게 해서 갈까요? 싱가포르 항공 그리고 델타, 유나이티드, 외국 항공사도 직항으로 가는 비행기가 있겠지만 대부분 대한항공과 아시아나가 가잖아요. 저는 요번에 대한항공을 이용했답니다. 밤 열 시쯤 출발하는 비행기라서 창밖으로 풍경을 볼 수는 없었지만 좌석마다 설치되어 있는 스크린으로 저희가 항로를 자세하게 볼 수가 있었어요. 저는 태평양 중간쯤으로 이렇게 항로가 정해져 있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알래스카 상공을 날아오더라고요. 북극 항로래요, 그게. 보통 비행기의 안정적인 고도는요, 삼만 오천에서 사만 피트 정도 된대요. 해발 십에서 십이 킬로미터 정도 높이에서 운행하게 되는데 이 높은 하늘에는 편서풍이라고 하는 제트기류가 어마어마하게 분대요. 시속 이백에서 사백 킬로미터의 속도로 부는 바람인데요. 바람이 완전히 제트기 같대요. 제트기류가 부는 방향이 서쪽에서 동쪽으로 분다네요. 그러니까 한국에서 미국 쪽으로 부는 거죠. 그러니까 한국에서 미국으로 가는 태평양 항로는요, 제트 기류의 방향과 위치가 같아서 비행기도 바람의 덕으로 연료도 아끼고 비행시간도 단축시키게 된대요. 그러니까 당연히 한국에서 미국으로 갈 때는 태평양 항로를 이용하고요. 미국에서 한국으로 올 때는 태평양 항로를 이용하면 어마무시한 그 제트기류 있잖아요. 거기에 맞서서 바람을 거슬러 운항하면 연료비하고 비행시간이 너무 많이 드니까 미국에서 한국으로 올 때는 북극 항로로 이용해서 온대요. 북극 쪽으로 약간 돌아서 와서 조금 더 멀긴 하지만 그 어마무시한 제트기류를 맞서서 오면 그 연료비하고 비행시간 같은 것들이 훨씬 더 절약되고 좋으니까 북극 항로로 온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엘에이에서 인천까지 북극 항로로 오는 비행거리는 만 삼백 킬로미터래요. 비행시간은 열세 시간 정도 걸린다고 하네요.
그리고 인천에서 엘에이까지 태평양 항로로 가는 비행거리는 약 만 킬로미터인데요. 비행시간은 열한 시간 정도 걸린대요. 바람을 등지고 가니까 아무래도 연료나 시간 면에서 많이, 어, 좋은가 봐요. 그리하여 우리가 탄 대한항공 비행기는 북극 항로를 이용해서 엘에이엑스까지 열세 시간 만에 드디어 인천공항에 도착했어요. 막 도착하면서 창밖으로 보이는 인천공항이 너무너무 아름답더라고요. 세계국제공항 순위에서 매년 삼 위에서 오 위를 다툰다는 자랑스러운 인천국제공항. 드디어 그 땅을 밟는 순간이 다가왔습니다. 도착해서 코로나 나인틴 자가격리 앱을 설치하고요. 순서를 기다려서 입국 심사를 마쳤답니다. 도착하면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서 걱정을 많이 했는데요. 그곳에 많은 군인 아저씨들이 곳곳에 배치되어서 정말 너무너무 친절하게 잘 알려주더라고요. 손쉽게 자가격리 그 하는 곳까지 출발할 수 있게 너무 잘 도와주니까 별 문제 없이 저희가 출발할 수 있었답니다. 참, 그리고 공항 화장실을 가보고 깜짝 놀랐어요. 제 생각이 이민 가기 전 이십 년 전에 멈춰 있어가지고요. 제가 이십 년 만에 왔거든요. 곳곳이 너무 깨끗해서 또 놀라고, 또 위생적인 것들 그런 것들 때문에 너무 철저하게 잘 갖춰놓아서 또 놀라고, 따끈따끈한 비데가 다 설치되어 있더라고요, 화장실에. 그래서 또 엄청 놀랐답니다. <laughs> 완전히 시골 영감 서울 구경 온 격이에요. 이제는 강원도 촌 아줌마가 아니고 미국 촌 아줌마더라고요, 글쎄. <laughs> 공항에서 정해주는 콜택시 기사님을 따라서 밖으로 나가는데 정말 너무 발전한 우리 조국의 모습을 두리번 두리번거리면서 보느라고 제 다리가 다 후덜후덜 후덜후덜 후덜덜 떨리더라고요. 우리 딸이랑 같이 도착하자마자 이제 세라모니를 막 사진을 찍고요. 그리고 엄마가 막 눈부시게 발전한 인천공항 모습에 취해서 그냥 이렇게 있으니까 엄마 잊어버릴까봐 얼른 빨리 와 엄마, 뭐 길 건넜다 조심해서 와요 하며 걱정 걱정을 우리 딸이 쏟아내더라고요. 우리를 태우고 갈 택시 좀 보세요. 대박, 너무 좋죠? 무엇보다 좋은 건 기사 아저씨의 친절함. 야, 진짜 너무너무 좋으시더라고요. 우리 가방은 손도 못 대게 해요. 우리, 우리가 손수 다 실어주시고 내려주시고, 아, 정말 너무너무 감사해요. 새벽 다섯 시에 저희가 도-, 공항에 도착해서 이제 수련원, 우리가 그 자가격리를 할 수련원에 와보니까 문도 열리지 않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막 걱정을 했거든요. 그랬더니 아저씨가 걱정하지 말라고, 보건소에 가서 코로나 테스트를 먼저 받아오라고 하면 자기가 다 먼저 가서 받게끔 우리를 다 데리고 왔다 갔다 할 거라고 걱정하지 말라고 하시면서 너무너무 잘해주시는 거 있죠.
그래서 제가 우리 너무 좋은 기사님을 소개합니다. 차도 너무너무 멋지고 아주 좋은 럭셔리한 밴을 가지고 하시는데요. 코로나 나인틴 소독도 철저하게 하시고 아크릴 같은 그런 막도 다 설치가 되어 있는 안전한 택시. 여러분 많이 많이 이용해 주세요. 요금도 메다에 나오는 것만 받으시더라고요. 우리 딸이 아저씨 친절에 너무너무 감동해서 엄마 팁 많이 드리자 그러더라고요. 제가 경험한 너무 좋은 기사 아저씨라 소개시켜 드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전화번호랑 카톡 아이디랑 다 제가 여기 영상에 넣었으니까요. 한번 아저씨 콜 해보세요. <laughs> 후회하지 않을 것 같아요. 저희는 너무너무 대만족이었답니다. 여러분, 이십 년 만에 고국 방문한 저의 어리둥절 고국 방문기 많이 많이 기대해 주세요. 본대로 경험한 대로 그대로 영상에 담아서 보여드릴게요. 기대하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